내가 가진 힘으로 아무것도.
오늘도 좋은 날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을 쌓습니다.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8장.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내 맘에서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영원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 쏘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아멘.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마음의 평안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내게 진정한 평안을 줄 수 없지만 주 안에 있는 나에겐 진정한 평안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왔어요. 새벽을 깨웠습니다. 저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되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26장에 있는 말씀 1절부터 14절 전부 다 읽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귀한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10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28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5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를 끝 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 폭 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 폭가에 고 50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 폭 가에도 고 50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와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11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로 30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11폭의 길이를 같게 하고 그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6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들이우고 휘장을 이을 끝 폭가에 고 50개를 달며 다른 이를 끝 폭가에도 고 50개를 달고 놋 갈고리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끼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아멘. 무슨 말인지도 잘 모르겠죠. 참 성경을 보면 참 어려운 내용들도 참 많고요. 또 이렇게 성막에 대한 구체적인, 오늘은 덮개에 대한 내용인데, 이 덮개는 뭐냐면 성막을 만들고 이제 이게 성막이에요. 이제 예배당이 이제 성막이면 이 지붕을 덮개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덮개를 네 개로, 그러니까 네 종류로 덮개를 하는 거예요. 그 덮개를 만드는 그 과정들을 아주 섬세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개의 덮개로 덮게 되는데, 첫 번째는요, 청색, 자색, 홍색, 베실 덮개로 덮습니다. 맨 안쪽으로. 또 두 번째는요, 흰 염소털로 덮어요. 흰 염소털로. 세 번째는 붉은 수양 덮개로 덮고요. 마지막에는 해달의 가죽으로 덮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내면적인 모습으로 올 때는 조금 더 섬세한 내용이 있고 밖으로 갈 때는 조금 더 거칠은 그런 덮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영적인 모습으로 이야기하면 내적인 모습은 예수님의 평안과 평화 뭐 이런 것들을 소개하지만 외적인 모습, 해달의 가죽, 이것은 사단과 또 대적과의 싸움, 그러니까 영적인 전쟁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은혜가 있고 서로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고 이런 마음을 갖지만 또 우리가 세상을 나가서는 대적과 싸워야 돼. 사단과 싸워야 돼. 그리고 거칠은 모습과 싸워 이겨야 하는 모습이 되어지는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성막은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모든 것을 다 오픈시키시고 나도 역시 제사장의 심을 입지 않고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어요. 그런데 꼭 이 성전, 성막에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상징해요. 그래서 성전에 모이고 성막에 모이고 함께 그 중심으로, 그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할 때도 어디를 중심으로, 이 성막이 가장 중심에 있어요. 그 중심에 12지파가 있으면서 그 성막을 중심으로 이 심장과 같은 역할을 하면서 계속 같이 움직이죠. 그래서 이 성막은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임재하심. 또 우리들에게는 어떤 모습을 갖고 있냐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만날 수 있는 이런 곳을 성막이다. 오늘도 성전에 나오는 여러분에게도 그런 마음을 가지세요. 이곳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지. 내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향해 늘 기도했죠. 아침마다 기도하고. 그 의미는 뭐냐면 성전에 대한 내 마음. 그러니까 내 삶 속에 늘 성전을 그리워하고 성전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갈 이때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내게 있다. 보여주는 성전도 의미가 있죠. 그런데 늘 성전을 향하여 내가 나올 수 없어도 성전에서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성전을 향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럴 수 있는 마음을 가질 때 여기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진다. 그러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성막은 하늘의 하나님이 비록 초월적인 분이지만 또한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시는 분임을 나타내 준다. 이것이 바로 성막이에요. 초월적인 하나님을 나타내시지만 우리와 함께하고 싶은 곳, 이것이 바로 성막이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네 가지의 덮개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성막은 밖에서 안으로 들어갈수록 하나님 임재의 처소인 지성소에 가까울수록 점점 더 귀한 재료들로 지어집니다. 그러면서 좀 어려운 말을 하는데 거룩함의 차등현상이라는 말을 씁니다. 이는 하나님은 우리가 함부로 다가갈 수 없는 거룩한 분임을 상징합니다. 거룩함의 차등현상. 함부로 다가갈 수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도 두렵고 떨림으로, 모세의 위대한 점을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뒷모습을 봤다, 이렇게 앞모습 볼 수도 없고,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과 대면한 그를 향해 하나님과 대면했다, 이렇게 하나님과 대면한 그가 사람들에게 이제 등장할 때 다 광채가 나고 그러니까 다 뒤집어 쓰고 이렇게 나왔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다. 우리도 거룩한 자의 삶을 살려고 애를 쓰고 그렇게 노력해야 된다. 우리의 목적은요, 사람이 아니에요. 때론 이제 목사가 보여주는 하나님처럼 보일 때도 있죠. 근데 우리는 목사는 그럴 대상이 못 돼. 아무리 신앙생활 잘하는 기도하는 사람, 믿음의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은 삶의 기준은 못 돼. 조금 이따도 이제 나오겠지만 그 역할을 해주는 사람일 뿐이에요. 그 역할을. 자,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해서 자상하신 하나님은 무지한 우리에게 상세한 설명을 아끼지 않으신다. 오늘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너무 상세하게 그런 내용을 요구하시죠. 성막은 요렇게 해라, 덮개는 요렇게 해라, 고리를 요렇게 해라, 쉰개를 만들어라, 이런 것까지 구체적으로. 언제 하나님의 이런 음성을 들을 수 있냐면 늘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늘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섬세하게 말씀하실 거예요. 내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한 가지 한 가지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것이 얼마나 내 삶 속에 섬세한가를 느끼게 돼요. 야, 놀랍다라고. 야, 이런 것까지라도 아주 섬세하게 다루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 오늘 정리한 내용을 제가 읽습니다. 거무스러한 해달, 돌고래 가죽으로 덮인 성막의 겉모습은 너무나 수수하고 평범합니다. 아름다운 채색, 색채와 금으로 꾸며진 성막 내부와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안을 보지 못하고 겉만 훑어보면 성막은 보잘것없는 텐트에 지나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으로 성막의 존귀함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신앙은 보이는 것 너머를 볼 수 있는 깊이가 있어야 합니다. 겉에 머무르는 신앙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도 그분의 영광에 이르지도 못합니다. 가끔 이런 표현하죠. 겉으로는 할 수 있어요. 뭐 펌은 잴 수 있어요. 그런데 진실한 마음의 모습은 이걸로는 오래 못 가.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돼. 그래서 이제 삶이 되어야 되고, 내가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든 저것이든 그냥 어디서든 느껴지는 것이 동일하게 느껴질 수 있는 모습을 가져야 됩니다. 이게 성도의 삶이에요. 신앙은 보이는 것이 아니다. 보이는 것뿐만 아니다. 그럼 보이는 것은 중요하지 않냐? 중요하죠. 그러나 이 두 가지가 같이 이루어질 수 있어야 한다. 자, 하나님의 임재는 만드는 것이 아니다. 묵상 에세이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과의 특별한 만남은 인간적인 노력으로 맛볼 수 있는 경험이 아니다. 오직 성령에 의해서만 주어진다. 하나님과의 특별한 만남은 인간적인 모습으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하다. 우리는 그 경험을 소망하며 기다릴 뿐이다. 그런데 종종 예배 기획자나 인도자들이 임재의 분위기를 만들어내려고 시도하곤 한다. 어떤 예배 인도자들은 자신의 예배자들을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데려다 놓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것이 자신들의 역할이라고 여기기도 한다. 이것은 위험한 생각이다. 예배를 준비하고 인도하는 자들은 예배자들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준비하도록 도울 수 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와 있음을 깨닫도록 도울 수는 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 임재를 맛볼 것을 기대하도록 독려할 수는 있다. 그러나 예배자들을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이끌어 데려가는 일은 그들이 할 수 있는 영역에 속한 일이 아니다. 그것은 성령의 일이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의 체험의 은혜는 내가 분위기를 잡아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성령이 만져주셔야 하는 일이다. 그렇다면 예배를 인도하고 돕는 사람들의 임무는 뭔가? 예배자들이 하나님과의 특별한 만남을 맛보는 길에 장애가 될 만한 요소들이 예배의 내용이나 환경에 있지 않은지 살펴서 혹시라도 있다면 그것들을 제거해서 그 길을 준비하는 일이다. 잘 들으세요. 예배를 돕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서 장애가 되는 것들을 제거하도록 돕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데 막 시끄럽고 어떤 상황이 생겨지는 일들, 또 예배를 하는데 제가 가끔 뭐 자막을 하는데 자막이 제대로 안 돼요. 이게 불편해. 이러면서 이제 마음에 좀 불편하죠. 보는 사람 아주 왜 자꾸 글자도 틀리고 자꾸 그 잠깐 여러 차례 제가 이야기를 하죠. 방송실에 있는 뭐 친구들한테 자꾸 얘기해요. 이게 예배가 분위기가 될 수 있도록 장애가, 아, 오늘 좀 이상하네, 뭐 이런 상황이 생겨지지 않도록 돕는 게 누구냐면 예배를 돕는 사람들, 예를 들어 목사들, 또 예배를 돕는 사역자들, 이런 사람이 거기에 집중을 하고 치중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장애가 되지 않도록, 문제가 되지 않도록. 아이들이 와서 엄마 아빠를 쫓아와가지고 예배드리고 막 떠들어요. 그러면 조용히 하도록, 이 집중하게끔 만드는, 신경 쓸 수 있도록. 이런 걸 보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여러분 잘 보세요. 내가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는데 예수님께로 가는 이 장애거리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누가 도 그랬냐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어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막 이렇게 하니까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아주 시끄럽다고. 근데 가장 깊이 있는 주님의 마음을 읽지 못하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는 저렇게 간절하게 애절하게 외치는 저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하신 말씀, 네 믿음대로 될지라. 근데 그 일에 누가 중간에 막냐면 소위 사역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일에 방해거리가 돼요. 저는 종종 목사로서 주를 위해서 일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의 일을 잘 막지 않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그에게 주어진 은혜가 여러 가지 뭐 조심스럽게 그 틀을 만들어 가긴 하지만 그 일을 막지 않아요. 왜 막지 않냐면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은혜와 능력의 기회들을 내가 혹시라도 내 스스로 어떤 모습, 잘못된 시각으로 바라보면 이것을 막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이 안 돼. 이게 혹시라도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잣대 때문에 이걸 막을 수 있는 상황이 생긴다? 그럼 이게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해요. 뭐를 하겠다고 이야기할 때 제가 거절 잘 하지 않죠. 단 교회의 상황과 이 모든 것들을 지혜롭게 하려고 애를 쓰죠. 예수 오래 믿은 사람들, 신앙 좋은 사람들이 소위 조금 딴 사람들한테 충고 겸 권면을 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이것을 막을 때 뭐 그렇게까지 하죠.
해보려고 하는 사람, 축복하면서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다고 귀한 들. 근데 이거를 이 소위 좀 있다는 사람들이, 기도한다는 사람들이 막아요. 그리고 판단을 해. 평가를 하고 정죄를 하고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오래된 사람, 예배를 돕는 사람, 또 신앙으로 믿음으로 온전히 있는 사람들은 어쨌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장애거리가 되지 않도록 만들어요. 오래된 교회일수록, 막 역사가 있는 교회들일수록 이런 경우들이 좀 많아요. 소위 막 목에 힘이 가고, 신앙으로 믿음으로 각교 격려하고 자꾸 새로운 사람들이 뭔가를 할 수 있도록 만들고 새롭게 해서 같이 이루어가고 이럴 수 있어야 돼요. 조심스러운 거예요. 소위 예배를 한다고 돕는 사람들이 폼을 내고 다녀요. 여기. 근데 그들이 도리어 예배를 방해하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다. 또 한 가지, 그리고 예배 인도자를 포함해 예배자는 자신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는 예배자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물과도 같은 보배로운 시간, 특권인 예배 시간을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이 예배를 돕는 사람들이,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찬양 인도하는 사람들이, 악기를 하는 사람들이 뭘 놓치냐면 나는 예배자인 걸 자꾸 놓쳐. 내가 예배자인 걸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데 내가 예배자인 걸 자꾸 놓치는 거예요. 분명한 사실은 예배자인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예배 은혜를 경험해야 돼요. 그래서 예배를 돕는 사람들은 더 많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참여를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은혜가 안 돼요. 방송실에 있는 사람들 내가 늘 얘기하는데 방송실에 앉아 핸드폰 보고 있어. 뭐가 뭔지 잘 몰라. 집중할 수 있는 마음. 그러니까 예배를 돕는 사람들은 더 기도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내가 예배 은혜가 안 돼요. 오늘 두 가지의 말씀을 드렸는데, 예배자는, 예배를 돕는 이들은 예배를 하는 일에 있어서 방해가 되는 것을 최대한 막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 만나게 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내가 예배자임을 놓치지 말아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안내를 보든 헌금 위원을 하든 여러 가지 어떤 모습 돕든 예배의 중심 어디 있는가를 알아요. 심방 가면 꼭 예배 제가 설교하는 도중에 가서 음식 준비하느라고 가스레인지 키는 분들이 있어요.
예배에 집중하는 게 중요해요. 좀 늦게 먹어도 되고 기다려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핵심이 뭔가를 알아야 돼요. 중요한 모습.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 일을 기뻐하시지 않아요. 중심이 어디 있는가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막의 덮개를 또 오늘 생각하면서 안으로 올 수 있는 덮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 평안과 은혜를 경험하지만 밖으로 보이는 덮개는 거칠면서 세상의 많은 대적과 싸우고 승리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모습 또한 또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안으로는 기도하면서 세상으로는 강한 자의 삶을 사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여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일들은 거룩함의 은혜가 있어야 함을 기억하며 늘 우리도 주님 쫓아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은혜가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예배자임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배하며 은혜를 경험하게 도와주시며 또 예배를 오래 신앙생활하면서 예배를 돕는 자, 또 예배의 방해를 막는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지도록 애쓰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배의 가장 중심 핵심이 뭔가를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임하게 도와 주시옵시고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주의 음성을 듣는 것임을 기억하는 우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물 드렸습니다. 이동욱 우종란 장로님 가정 1,000번 예물 드립니다. 아들을 맡깁니다. 강권적으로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임하여 질 수 있도록 주여 저를 강하게 붙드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만나길 원하여 성전을 찾은, 때로는 가정에서 예배하는 손길들을 축복하시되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저들의 심령을 만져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흠뻑 젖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축복의 한 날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나누라 말하셨네.